안녕하세요, 이승윤입니다. 그동안 입문자분들께 질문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중 몇 가지를 답변해 드릴게요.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맨몸 운동은 관절의 부하가 상당한 운동입니다. 큰 중량을 다루지 않기 때문에 준비 과정 없이 바로 운동에 들어가신 분들이 많은데 절대 삼가주세요. 충분한 스트레칭과 웜업이 필수입니다.
Just too sharp with the priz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an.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 Cold like zero degrees. I'm out the cage, gotta let out the
무리가 많이 가는 손목, 어깨 위주로 돌려주고 각 방향으로 힘을 눌러주면서 풀어줍니다. 밴드를 사용해 관절을 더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푸시업과 scapular 푸시업을 진행했습니다. 몸을 달궈주는 부분으로 휴식 포함 삼십 분 이상 충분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풀업이나 버피 테스트를 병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Oh, yeah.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현 자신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부족한 근력들을 보완해야 합니다. 간단히 따라 하실 수 있는 훈련 방법 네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For talking fluent, got 'em under the influence, the truest, talking to 'em. But Kanye ego bumping them out, music I'm a shooing. I just flew in for the day, gonna have to get explicit. I got love for rappers like I do for my fucking ex bitches. And I got that past, so I'm gonna ask permission if I could kick it.
공중에 뜨는 감을 익히기 위함입니다.
Checking a repertoire, I got
명심해주세요. 플란체는 전 단계의 동작을 정석으로 완벽하게 수행할 줄 알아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급하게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간 부상을 당하기가 쉽습니다.
bitch, but you know Snow was a fucking product. Tell me who want it, not what you want is bound to
본인 단계에서 자신의 신체가 어떻게 움직이고 반응하는지를 꼼꼼하게 느끼고 파악해주세요.
the feeling, raising the roof on it.
플란체의 본질은 띄우기가 아닌 기울이기입니다. 단계를 높여가는 것도 간단히 하면 더 많이 기울이는 과정이에요. 각자가 버틸 수 있는 기울이기 각도가 모두 다를 텐데 이를 먼저 찾아주세요. 자신의 단계에서 홀딩이 된다면 다음을 위해 천천히 더 많이 기울이는 연습을 해주세요.
Now there ain't nothing to it. Go ahead and bring Goliath on. Ain't no giant, I ain't gon' fire on.
버티기 힘든 기울이기 각을 찾았다면 이제 버틸 수 있는 최대 각에서 홀딩해주세요.
Catch a fade, you I'm wrong, I'm gone. Catch the wave that I am on, I am icon.
본인의 단계를 완벽히 마스터하면서 다음 단계를 위해 조금 더 부하를 주는 훈련 방법입니다.
Y'all wide wrong, think that I'm a reconcile born. Ain't nothing to it though.
자신의 단계와 그 다음 단계 사이의 다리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Bitches on me ain't got much to do with who you know. Keeping it true to bumping L's into a milli though. But they already knew that those farewell to your opinions know that he is so.
기울이기 푸시업은 플란체를 하기 위해 필요한 근육을 기르는 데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full planche까지 닿는 과정에서 기울이기 푸시업은 늘 함께해야 합니다. 견인을 잘 유지해주면서 기울였을 때의 팔과 어깨 근육을 잘 느끼며 동작을 수행해주세요. 다음은 턱 플란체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앞서 알려드린 훈련법과 병행해주면 좋은 보조 훈련들입니다. Scapula 푸시업은 견인에 대한 감을 익히기 좋고 잘못된 견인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해주며 자신의 자세를 점검해주는 게 좋습니다. 또한 견인을 위한 근육들을 풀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웜업 때 해주시면 좋습니다. 파이크 자세는 어깨에 더 큰 자극을 주는 방법입니다. 플란체 단계를 높여가며 기울이기 각이 늘어날수록 어깨에 가해지는 부하도 커지는데 이를 위해서는 어깨 근력을 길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파이크 자세에서도 기울이기를 연습하시면 어깨 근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본 운동에 포함해도 손색없는 보조 운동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훈련 방법은 턱 플란체뿐만 아니라 플란체 전 과정에서 어디서든 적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플란체는 길고 어려운 과정이지만 꾸준히 한다면 그 어떤 운동보다 한계를 뛰어넘는 짜릿한 경험이 될 겁니다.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지길 기원하며 다음에는 진짜 오프라인 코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승윤이었습니다. 머슬가드!